이번 소식은 맨체스터 시티의 젊은 유망주 선수에 대한 소식인데요. 니코 오라일리가 1군 활약에 힘입어서 대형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니코 오라일리가 최근 맨체스터 시티 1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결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라고 보도되었습니다. 20세의 젊은 선수는 FA컵에서 핵심 선수로 활약해왔고 최근에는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프리미어리그 첫 선발 출전까지 했습니다. 그는 맨체스터 더비에서 두 번째 선발 출전하며 이번 시즌 동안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던 왼쪽 풀백 역할을 다시 수행했습니다. 니코 오라일리가 최근에 좋은 활약을 계속 펼쳐주고 있죠. 그런 면에서 이제 최근에는 리그까지 선발 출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피지컬도 갖추고 특히 이제 플레이하는 포지션이 왼쪽 풀백과 홀딩 미드필더인 젊은 성골 유스 출신 선수가 있다는 게 굉장히 다행이고 또 키워볼 만한 자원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맨시티는 시즌 종료 후 대대적인 리빌딩을 앞두고 있으며 오라일리에게 현재 주급의 2배 수준인 25,000파운드, 약 4,200만 원을 제안하는 새로운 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규 계약 기간은 2028년까지로 알려졌으며 매 시즌 점진적으로 급여가 상승하는 조항 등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한편 첼시도 이 선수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라일리에 대한 재계약이 진행이 될 예정이고 주급도 올려주고 계약 기간도 늘리면서 이 선수를 팀에 붙잡아 두려고 하는 맨시티인 것 같습니다. 첼시 또한 이 선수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점 등을 밀어보면 맨시티 입장에서는 오라일리에게 재계약을 통해서 구단에서 함께 하자, 그리고 미래의 잠재적인 좋은 자원, 좋은 선수로 계속해서 기용할 예정임을 표현해줘야겠죠. 그런 맥락에서 이번 재계약이 진행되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오라일리가 경기장에서 뛰는 모습을 보면 생기 있어 보이고 활력이 넘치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 면들이 긍정적인 면들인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